네, 저쪽 아래 물속에 불그스름한 어떤 무늬가 보이죠? 이야, 한번 꺼내 볼게요. 우와, 적용피 미석입니다. 이야, 정말로 간만에 붉은 적용피 미석을 하나 오늘 탐색했습니다. 이야, 예술입니다. 예술. 이야, 우와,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대한민국 어디에서 이런 붉은 적호피석 같은 용피 미석을 어디서 보겠습니까? 네, 또 이끼가 안 낀 거 보니까 용피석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아유, 이건 사이즈가 좀 큰데, 와, 이거를 어떻게, 아이고, 굴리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 와, 용피석이 맞습니다. 멋집니다. 네, 일단 완전히 꺼내서, 바로 자리를 잡아놓고 한번 찍어봅니다. 이야, 물수마가 아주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됐습니다. 변화도 좀 보이고요. 멋집니다. 네. 이끼가 벗어지니까 아름다운 용피의 색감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야, 느낌이 좋아 보입니다. 어찌, 으쌰. 와, 완전히 초가석 형태의 완전히 뭐 둥글둥글한 호박같이, 이야, 특이의 입금을 만났습니다. 이것이 진정 용피입니다. 네.